개미털기 전형에 대해서 또 시세 시작을 알리는 예, 음봉에 대해서 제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인디에프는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렇게입니다. 천 원, 이천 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친구가요, 예, 여기서 어, 천 원에서 이천 원 위로 상승까지 주고 계속 밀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천 원, 이천 원, 그럼 천오백 원이잖아요. 네. 자, 그럼 분봉으로 가볼까요? 네, 천오백 원입니다. 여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네, 천오백 원 아래로 밀린 이후로요, 계속 어떻게 됐죠? 네, 부딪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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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네, 큰 그림에서 천 원, 천오백 원, 이천 원이잖아요. 그럼 분봉에서는 네, 천이백오십 원, 천오백 원 이 사이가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 이 자리에서 갑자기 시세가 나왔죠. 요렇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나왔죠. 그래서 천오백 원 있잖아요. 여기서 후반에 나오긴 했지만 검색식을 통해서 네, 이 자리를 보시면 네, 거래량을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요. 일단 일 차적인 매수자리, 매도자리를 보시면 검색식에 나오고 나서 네, 여기서 매집이 됐으니까 이렇게 하나, 네, 이 자리죠, 이 자리. 그리고 하나 더 올라가 볼게요. 둘, 이렇게 올라가면 정확하게 여기입니다. 네, 이렇게 두 번 사고 팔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요거를 삼분봉으로 보면 네, 이렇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고 살 때 사서 네, 이 자리 그리고 요 자리까지 두 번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네, 왜 이러는지는 여러분들이 매집을 네, 공부를 하셨다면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바로 여기입니다. 이천 원 아래로 밀리고 나서 계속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부분만 보면 되는 거예요. 이천 원, 천 원, 영 원에서 중간에 오백 원이잖아요. 오백 원. 네, 이렇게요. 이 오백 원 부분까지 빠졌다가 네, 갑자기 여기서 돈을 써서 올려주고 점상에 음봉을 찍고 다시 밀립니다. 요렇게, 요렇게요. 네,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음봉을 여러분들은 네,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한진칼이라는 종목인데요. 어디냐면 일단 눈치를 채셔야 돼요. 어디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음, 요 자리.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요렇게요. 여러분들. 요렇게. 자, 어딜까요? 어, 여기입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 요 자리거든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만 보이겠습니다. 요 음봉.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이 이후로 어떻게 되나요? 바로 요 부분이죠. 요 부분. 네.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이때부터 모니터링을 하셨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요. 여기. 네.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를 중심으로 네. 이렇게 밀리다가 쏴주죠. 이렇게. 네. 시세를 주고도 계속 이 자리에서 지켜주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요 자리, 네. 요 자리, 여기 이렇게 요 자리요. 요 자리, 이 자리를 다 채워주고 이렇게 계속 가볼까요? 이렇게 채워주고, 네, 요 가격 위에서 이렇게 놀잖아요. 네, 이렇게 놉니다. 이렇게 놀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이 자리, 여기 역할, 그 시작이 어딘가요? 크게 보면 네, 요 자리인 겁니다. 요 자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세의 시작을 알리는 이런 음봉에 대해서, 개미털기 음봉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뭐 기법이나 보조지표 이런 조각조각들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식은 분명 세력이 움직이고요, 상승시키고요, 하락시키고요. 그리고 적절한 매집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물량을 뺐고요, 이렇게 상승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걸 공부하셔야 여러분들이 어, 진짜 주식이 뭔지를 아실 수 있고요, 매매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겁니다. 예, 정말 많은 걸 어, 여러분들한테 귀중하고 소중한 걸 오픈을 해드렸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예, 항상 네, 세력을 당하지 않고 큰 수익 얻는 트레이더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